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에듀윌에서 진행하는 강의 마지막 녹화 날이라서 간단하게 브이로그를 담아볼까 합니다. 뭐 벌써 마지막 녹화라고 하니까 상당히 기분이 음, 좋네요. <laughs> 어디 있더라. 와, 오늘도 진짜 차 막히네요. 진짜 차 많다. 어, 제가 에듀윌에서 재경관리사 회계관리 이 급 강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지난번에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게 지금 기본 이론 강의 한 스물여덟 개, 그리고 문제풀이 열다섯 강 해가지고 거의 다 끝났고요. 이제 모의고사 삼 회분 문제풀이만 하면 되는데 오늘 그 마지막 녹화 날인 셈이죠. 아, 저는 사실 좀 더 일찍 끝날 줄 알았는데 제가 기말에 이제 회계법인에 들어가서 기말 감사를 뛰다 보니까 생각보다 오래 걸렸거든요. 이게 벌써 삼월 달이니까 이제 슬슬 봄이잖아요. 이번 주까지가 마지막 기한인데 어쨌든, 어, 마지막 기한 전에 무사히 녹화를 마칠 수가 있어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홉 시 구 분이네요. 뭐 도착은 했는데 늦어버렸네. <laughs> 지각이다 지각. 자, 강의는 이런 전자칠판으로 하는데요. 멋있게 생겼죠? 굉장히 커다란 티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티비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필기가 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냥 지우고 하고 깔끔하죠? 그리고 카메라는 보통 파나소닉 많이 쓰시더라고요. 역시 그 영상은 파나소닉입니다. <laughs> 그리고 앞에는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강의 상황을 볼 수 있는 모니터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그 초시계가 있어가지고 강의가 이제 진행되는 얼마나 진행했는지 이것도 알 수 있고 깔끔하죠? 굉장히 시설이 잘 돼 있어요. 강의하기도 편하고. 일단 늦었으니까 빨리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강의를 끝내고 집에 왔는데요. 어, 상당히 <laughs> 목이 조금 아프네요. 그래도 보람이 상당히 있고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고 뭐 공개 특강 같은 거 몇 개도 할 건 있지만 어쨌든 회계관리 이 급은 얼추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평소에 제 회계 원리 그 강의 보시고 좀 강사로 활동하는 거 보고 싶다, 더 많이는 강의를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실제로 그게 누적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제가 강의 처음 시작할 때는 좀 많이 안 봐주셔가지고 서운하다 이런 <laughs> 말씀도 한 적이 있는데, 어, 요즘에는 누적 조회수가 거의 이백만에 가까이 돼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기회가 돼서 에듀윌에서 강의도 녹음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지금, 어, 재경관리사 회계관리 이 급 강의는 회원가입만 하시면 현재는 삼 일 동안, 어, 무료로 수강이 가능하고요. 정말 빡세게 달리시면은 다 들을 수도 있거든요. 향후로도 요청이 있으니까 다른 강의들도 차차 이렇게 진행해서 늘려나갈 예정이 있습니다.
아무튼 많이 그 좋아해 주신 덕분에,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또 새로운 업종을 하나 추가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감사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또 뭐 소식이 있으면은 커뮤니티 게시판이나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짤막하게 브이로그 여기서 마치고, 어, 보람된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린다 홍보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